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퍼시잭슨과 번개도둑 Chapter 6 page 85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애나베스를 만났죠. 자, well then, Chiron said, "Good luck, Percy. I'll see you at dinner." 자, 이제 애나베스한테 이제 다 맡겨놓고 이제 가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그래서 well then, 그러면 Chiron, good luck. 자, 행운을 빈다, 퍼시야. 이제 저녁 시간에 보자. 저녁 먹을 때 보자. 뭐 이렇게 얘기하죠. He galloped away toward the archery range. 자, gallop. Gallop이란 말, 그 말이 이렇게 우리말로 드그득 드그득 이렇게 뛰는 거 그런 느낌이죠.
My friend, that will be the return to yourself.
Galloped away. 이제 가버렸어. 어디로? 거기 활 쏘는 곳으로. 자, 우리가 archery range 한번 얘기했었죠. 자, I stood in the doorway looking at the kids. 자, 이제 자기는 이제 문 앞에 서가지고 아이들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They weren't bowing anymore. 자, bowing. 자, 더 이상은 이제 그 고개 숙여서 인사를 하지 않았다. They were staring at me. 자, stare. 나를 이제 쳐다보고 sizing me up. 자, 우리가 size up 하게 되면요, 뜻이 자, 보통 뭐 잰다, 재본다, 평가해본다, 뭐 그런 느낌이에요. 나를 갖다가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재보는 거죠. 자, 저 아이는 어떤 애인지. 자, I knew this routine. 자, 우리가 루틴 하게 되면은 그 반복적으로 일어난 일을 보고 우리가 루틴이라고 하죠. 자, 너의 뭐 하루 일상의 루틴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자기는 이 퍼시는 이제 전학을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 가면은 이런 아이들이 자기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평가하는 거, 이제 거기를 안다. 그것을 안다. I had gone through it at enough school. 자, go through. 자, 통과해 갔다 그 말이죠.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경험했단 말이죠. 한번 통과했단 말은 그것들을 이제 그것을 경험했어요. 이런 것들을 충분한 학교들에서. 그러니까는 자기는 뭐 거의 해년마다 전학을 다녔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안다. Well, Annabeth prompted, "Go on." 글쎄, 자, 애나베스가 이제 prompt 하게 되면 우리가 신속하게 뭐 좀 재촉하게, 재촉한다 그런 느낌이죠. 자, go on. 자, 뭐 어서 계속 해라. 아니면 어서 들어가라. 이제 방 그 문 앞에 서 있으니까. So naturally, I tripped coming in the door and made a total fool of myself. 아주 naturally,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I tripped. 자, 우리가 trip 하게 되면 우리가 걸려 넘어지다 그런 뜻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죠? 걸려 넘어졌어요. Coming. 자, 들어가면서 door에 문에 들어가면서 and made a total fool. 완전한 바보를 만들었다. 나 자신을. 그러니까 아, 이제 상황을 보세요. 자기가 넘어져서 어? 자, 애나베스가 옆에서 자, 이제 어서 들어가 했는데 바로 넘어져 버린 거예요. 아주 완전 바보 됐다 그 말이죠. There were some snickers from the campers, but none of them said anything.
자, some snicker 키득키득이죠. 자, 우리가 여기를 갖다 명사화 시켰죠. 명사. 그래서 s가 붙을 수 있는 거예요. 자, 키득키득 거리는 소리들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From camper들한테서. 하지만 none of them, 그 누구도 말은 하지 않았다. Annabeth announced. 자, Annabeth가 이제 발표를 하죠. Percy Jackson, meet Cabin 11. 자, Percy야. 자, 얘들이 한마디로 cabin 11번이다. 여기가. Regular or undetermined? Somebody asked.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봤다고 말이죠. Regular. 자, 우리가 regular 하게 되면은 뭐 그 규칙적인, 뭐 단골인, 뭐 그런 뜻이 있죠. 자, undetermined, 결정되지 않은. 그러니까 여기서 캠퍼들의 사이에서 쓰는 말이겠죠. 이건 작가가 이 상황상 만들어낸 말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 퍼시는 뭐 지금 어디로 갈 건지 뭐 준비가 된 아이냐, 뭐 그런 게 아니냐, 잠깐 머물다 가는 아이냐, 뭐 이런 식의 느낌으로 지금 물어보는 거죠. I didn't know what to say, but Annabeth said undetermined. 나는 뭐라고 해야 될지 몰랐지만 애나베스가 말을 했어요. Undetermined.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뭐 그런 식의 얘기했죠. Everybody groaned. 자, 모든 사람들이 신음소리를 냈어요. A guy who was a little older than the rest came forward. 자, 한 남자아이, little older, 더 늙어 보였어요. 살짝 더 좀 나이가 있어 보이는 한 남자아이가 than rest, 여기 나머지보다 더 나이가 있어 보이는 그 사람이 came forward, 앞으로 나왔습니다. Now, now, campers. That's what we are here for. 자, now 이제 캠퍼들아, 자, 여러분이 그 말이죠. Camper, that 그것이 what we are here for. 자, 이 말은 우리가 여기 있다. 자, what for 하게 되면요, 우리가 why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위해서란 말이잖아요. 그죠? Why. 그게 바로 우리가 여기 온 이유다 그 말인 거예요. 여기서는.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뭔가 물건이 있으면은 what is that for? 그건 뭘 위해 쓰는 거냐? 자, what is that for? 만약에 이런 식으로 쓰게 되잖아요. 그것은 무엇을 위한 거냐? 왜 있는 거냐? 한마디로 같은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 cabin 11은 우리가 다 정해지지 않고 그런 아이들이 있는 곳 아니야? 한마디로 그 말을 하는 거죠. Welcome, Percy. You can have the spot on the floor right over there. 자, 환영한다, Percy야. You can have the spot. 점이죠. 저 한 뭐 구석을 말하겠죠. 바닥에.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이제 복잡하게 지금 있는 엉망, 좀 약간 엉망이죠. 이 지금 있는 곳이 여기서 지금 그 저기 가서 앞으로 네가 저기서 누워서 잘 곳이다. 뭐 그 말이죠. The guy was about 19 and he looked pretty cool. 자, 그 남자애는 대략 뭐 19살 정도 돼 보였고 and 상당히 뭐 쿨해 보였다. 자, 그리고 he was tall and muscular. 자, 키가 크고 근육질이었고 with short cropped sandy hair and friendly smile. 자, crop 하게 되면요. 자, 우리가 곡물이란 뜻도 있고 그 자르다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가다 컴퓨터 뭐 포토샵이나 이런 그림에 관련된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을 쓰면은 crop이란 말이 나오죠. 자, 그래서 오려내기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짧게 짧게 짧은 머리인데 sandy hair는 약간 모래가 뒤섞인 그런 뭐 약간 모래 비슷하게 이렇게 뒤섞인 그런 느낌을 보고 우리가 sandy hair라 그러죠. And a friendly smile. 자, 친근한 미소. He wore orange tank top. 자, 오렌지 색깔의 위에 tank top은 이제 여러분들 그 남자들 그 근육 막 보여줄 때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쫄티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의 옷을 보고 우리가 tank top이라고 그러죠. Cut off. 자, 우리가 cut off 하게 되면 그 바지가 있잖아요. 바지 찢어 놓은 거. 그렇게 한마디로 이걸 갖다 그렇게 부르죠. Sandal. 샌들을 신고 and a leather necklace with five different color clay beads. 자, 그리고 가죽으로 만든 그 목걸이. with 다섯 개 다른 색깔의 clay beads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점토나 이런 걸 보고 clay라 그러죠. 그걸로 만든 이제 구슬로 이렇게 연결된 그런 목걸이를 말하겠죠. The only thing unsettling about his appearance was a thick white scar that ran from just beneath his right eye to his jaw like an old knife slash. 자, the only thing, 유일한 것, unsettling. 자, unsettle 하게 되면은 우리가 정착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unsettle 하게 되면은 그 정착하지 못하다, 좀 약간 어울리지 않는 것, 좀 약간 얼굴하고 이제 매치가 되지 않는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겠죠. About his appearance, 그의 생김새에 관해서. 하나가 조금 어울리지 않는다? 그것은 뭐였어요? Thick, 아주 두꺼운 흰색의 흉터였어요. That 그것은 ran from, 자, 달렸다? 란 말이 아니라 이제 흉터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죠. From just beneath his right eye. 오른쪽 눈 바로 아래서부터 그의 턱까지. 그러니까 흉터가 굉장히 큰 거예요. 마치 old knife, 이렇게 오래된 그 knife slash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찢다, 뭐 옆으로 칼로 이렇게 쭉 긁어서 긁어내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보면은 좀 그런 쪽에 계시는 분들 이렇게 흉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is is Luke, Annabeth said. Her voice sounded different somehow. 자, 얘는 루크야. 애나베스가 말을 했죠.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는 sound 들렸다. Somehow 어떻게든 좀 어떻게든 다르게 들렸어요. I glanced over and I could have sworn she was blushing. 자, glance 하면 한번 이렇게 쓱 쳐다보는 거죠. 그리고 자, could have pp예요. 그죠? 그러면 분명히 할 수 있었다란 말이에요. 할 수 있었을 것이다. 뭐 she was blushing. 자, blushing 하게 되면 뭐죠? 우리가 blush 하면은 얼굴이 빨개지다라는 동사죠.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애나베스가 루크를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분명히 나는 장담할 수 있는데 얘가 이 남자애를 좋아한다. 뭐 그런 식의 벌써 이제 초반부터 약간의 삼각관계 구조가 되지 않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입니다.